7월 25일 말씀과 함께 읽는 천로역정 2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분명한 거절이란 제목을 가지고 내용을 진행합니다. 허영의 시장을 나온 주인공 크리스찬은 길을 가던 중에 자신이 혼자 걷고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따라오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죠. 주인공을 따라 그곳을 허영의 시장을 함께 나온 사람이 있었던 건데요. 그 사람의 이름은 소망입니다. 그는 허영의 시장에서 크리스찬과 믿음, 이 두 순례자가 고통과 수모를 당하면서도 담대하게 말하고 행동하는 것을 보고 자신도 순례길을 가기로 깊이 결심했다고 합니다. 소망은 크리스찬과 형제의 언약을 맺고 동행하기 시작하죠. 한 사람이 진리를 증거하다가 죽은 그 자리, 그의 재가 된 그 자리에 또 다른 한 사람이 일어나서 순례의 길의 동반자가 되었다는 것, 이것을 존 번연 목사님이 교훈으로 기억해야 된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소망은 허영의 시장의 고난과 순교로 인해 더 많은 사람들이 순례길에 나설 것이라고 말해줍니다. 크리스찬과 소망은 순례길에 앞서가고 있는 또 다른 한 사람을 보게 되는데 그의 이름은 그가 스스로 밝히진 않았지만 두 마음입니다. 크리스찬과 소망이 당신은 어느 고장 사람이요? 얼마나 이 길을 왔소? 라고 물었는데 그것에 대해 하나씩 답변을 하죠. 두 마음이 말합니다. 나는 가머니설이라는 도시에서 왔습니다. 천생의 도시로 가는 중입니다. 가머니설이라고요? 그곳에서 오셨다고요? 그곳에 선한 사람이 있었나요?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 번역이 좀 차이가 있는데요. 어떤 번역은 네, 그렇습니다 라고 번역한 곳이 있고 어떤 곳은 그러게 말입니다 로 번역한 곳이 있어요. 그러니까 명확하게 말하지 않는 두 마음의 그 말의 태도를 설명해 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소망이 순례길을 갈 결심을 한 이유는 다시 정리하면 믿음의 순교로부터 성령님의 감화를 받고 믿음의 담대한 신앙 고백을 통해 결심하게 된 것입니다. 그때 영적인 이해력과 하늘의 유업의 중요성을 알게 된 것이죠. 계시록 6장에 순례자의 희생, 피, 이것에 대한 어떤 결론은, 기능은 다른 이들에게 증거가 된다는 거죠. 순교자의 피는 순교자 자신보다 그리스도가 그 순간에도 더 귀하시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동반자가 중요한 이유는 영적인 무기력과 내적인 절망, 의심에 사로잡힐 때 소망을 일으켜주기 때문입니다. 이제 주인공과 함께 가는 소망이 어려울 때마다 그 일을 해주는 것을 이제 매주 매주 조금씩 보게 되죠.
두 마음이 자신의 이름을 숨긴 이유는 어떤 의도가 있었던 것이죠. 의도는 뒤에 나옵니다. 크리스찬이 묻습니다. 죄송합니다만 제가 선생님을 뭐라고 이름을 불러드려야 되는지요? 두 마음이 말하죠. 저도 당신들처럼 낯선 사람이고 당신들도 저에게는 낯선 사람이니까 만약 당신들이 이 길로 갈 것 같으면 그냥 길동무가 되어 드리리다. 만약 원하지 않으시거든 저 혼자 가도 됩니다. 이름을 말하지 않죠. 크리스찬이 말합니다. 저도 가머니설이라는 도시에 대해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곳 사람들은 모두 부자라고 하던데 부자 동네가 맞나요? 예, 맞습니다. 저의 부유한 친척이 그곳에 많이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의 이름은 모른다면 당신들의 친척들이 누구인지 물어봐도 되겠습니까? 네, 도시의 거의 모든 사람이 저의 친척입니다. 특히 돌아섬, 변절경과 기회주의자 경과 교원, 다시 말하면 가머니설 경이 있습니다. 조상들이 이곳에 처음 정착했기 때문에 그의 이름을 따라, 그 가머니설의 이름을 따라 도시의 이름이 지어졌다고 합니다. 그 밖에도 남의 기분을 잘 맞춰준 구변씨나 두 얼굴, 양다리씨나 아무것이나 무신경씨가 저의 친척입니다. 번역이 굉장히 다르죠. 속임수, 두 혀를 가진 씨는 저의 외삼촌으로 제가 사는 교구의 목사님입니다. 자신이 종교인이라는 것을 설명하는 거예요. 아버지 쪽에 대한 사실을 말씀드리면 현재는 뛰어난 신사이시지만 증조부께서는 뱃사공이셨습니다. 한쪽으로는 물길을 보고 또 다른 쪽으로는 노를 저으셨죠. 대부분 저의 재산은 같은 직업으로 번 것입니다. 자, 여기서 두 마음이 자기가 이 뱃사공의 후손이라고 설명하지만 자기 할아버지나 아버지의 이름을 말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특히 한쪽으로는 물길을 보고 또 한쪽으로는 노를 젓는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거든요. 나중에 비슷한 표현이 나와요. 다시 말하면 양다리를 친척 이름 중에 있었던 것처럼 양쪽 다를 보는 세상과 신앙, 하나님 앞에서 걸어가야 될 길을 둘 다 보는데 익숙한 눈을 부모로부터 물려받았다. 뭐 이런 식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가머니설이라는 도시의 사람들의 특징이 뭡니까? 그들은 달변가라서 말을 잘합니다. 하지만 그 속에 가증함이 있습니다. 따라서 겉으로 좋은 말을 한다 해도 절대로 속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속을 수 있어요. 그들의 말에 속으면 안 되겠습니다. 가머니설의 도시 사람들이 부자인 이유는 그들은 부정한 방법으로 이득을 추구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목적을 위해서는 거짓을 말하는 것에 능숙합니다. 달변, 기회주의자, 변절 이런 이름들이 말해주고 있죠. 두 사람의 친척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두 사람이 그 사람 이름이에요. 예. 그들은 종교적인 모습으로 이득을 취하는 자들이라 신앙적으로 일관적이지 않고 변절하며 기회를 보고 결국 세상으로 가는 특징이 있다. 속임수, 두 혀를 가진 이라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삯꾼 목자를 말해요. 진리에 관심이 없고 세상적 이득을 위해 일하는 사람. 크리스찬이 말합니다. 당신은 결혼하셨습니까? 네, 저의 아내는 매우 정숙한 여인입니다. 그녀는 거칠에 거짓을 꾸밈이라는 부인의 딸입니다. 따라서 저의 아내는 명문가 출신이죠. 교양이 넘치고 모든 사람에게 귀족부터 농부까지 어떻게 처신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이 표현도 특이하죠? 우리는 종교에 엄격한 사람들과는 약간 다릅니다. 자, 이제 자기가 누군지를 설명해요. 하지만 이건 아주 사소한 두 가지 정도의 차이랄까? 첫 번째는 우리는 결코 세상 풍조를 거스르는 법이 없습니다. 우리는 부딪히는 법이 없습니다. 세상과. 둘째, 우리는 종교가 은빛 시대, 좀 빛나는 시대를 만나서 잘 나갈 때 항상 최선을 다해서 열심을 냅니다. 우리는 태양이 길거리에 빛을 비출 때와 사람들이 모두가 종교를 찬양할 때, 그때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좋아합니다. 크리스찬은 소망에게 다가가서 말하죠. 두마음의 말이 이상했으니까요. 제 생각에 저 사람은 가머니설이라는 도시에 사는 두마음이라는 사람 같습니다. 만약에 저 사람이 두마음, 바로 그 사람이 맞다면 우리는 이 부근에 사는 사람 중에 가장 악한 자와 동행하게 된 것입니다. 소망이 말해요. 그에게 물어보세요. 제 생각에는 아마도 그는 자신의 이름을 부끄러워하지 않을 겁니다. 자, 두마음과 그 친척들, 그들이 세상 풍조를 거스리지 않는 이유는 뭔가요? 세상과 짝하여 이득을 얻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이들은 성경의 원리나 원칙에는 관심이 없고 오직 자신들의 이익에 따라 그 마음이 움직이기 때문에 세상의 풍조를 따라갑니다. 세상이 하지 말라 그랬는데 왜 이 교회가 하느냐? 이런 말을 가장 먼저 꺼내는 사람이 되기도 하겠어요. 화창한 날에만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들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이들은 재물 또는 명예 같은 이익이 목적이기 때문에 이왕 신앙생활하면 명예도 얻고 이왕 신앙생활하면 좀 이름도 얻고 이게 목적이니까 화창한 날, 교회가 영광받는 날에만 교회 안으로 들어오고 만약 교회가 환난을 당하거나 핍박을 당하거나 어려움 속에 있을 때는 떠나는 거예요. 이들은 자신들의 목적을 이룰 수 없기 때문입니다. 가만히 앉아서도 박수 받을 수 있는 환경이 아니면 떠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 남아있지 않아요.
청교도의 관점으로 이 내용을 해설해 놓은 것이 아주 우리의 마음에 의미심장합니다. 다음 크리스찬이 말합니다. 선생님, 당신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아는 것처럼 말하시는데 만약 제가 잘못 본 것이 아니라면 당신이 누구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신은 가머니설이란 동네에서 온 두마음 씨 맞죠? 두마음이 말해요. 아, 그것은 제 이름이 아닙니다. 다만 저와 잘 어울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제게 붙여준 별명이겠죠. 그래서 나는 나보다 앞서 살다간 다른 착한 사람들이 참았던 것처럼 그런 모욕을 기꺼이 견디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이름으로 부르도록 당신이 원인을 제공한 것은 아닐까요? 아, 결코 아닙니다. 아니지요. 그들이 나를 그렇게 부르도록 원인을 제공한 것이 만약에 있다면 나는 항상 운이 좋게도 현실을 파악하는 능력이 뛰어나다는 것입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도 뛰어난 판단력으로 인해 그것이 나에게는 다 기회로 보여주죠. 어떤 일, 저런 일, 이런 일로 사람들이 나를 비난해도 나는 그것을 하나님의 은총으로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나에게는 그런 비난을 받을 만한 악한 어떤 생각이 전혀 없고 단순히 눈에 좋은 기회가 보여서 그것을 선택한 것 때문입니다. 크리스찬이 말합니다. 당신은 내가 오랫동안 이야기 들어온 바로 그 사람이네요. 내가 생각하기에 당신의 이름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 어떤 것보다 그렇게 적당할 수가 없습니다. 두 마음, 바로 당신이죠. 두 마음을 성경의 인물과 연관을 지은다면 누구와 가장 비슷할까요? 두 마음의 삶의 목적과 본질은 무엇일까요? 두 마음은 신약 성경의 가룟 유다와 같습니다. 가룟 유다는 돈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넘겼어요. 그는 돈궤에 관심이 있었다고 성경이 설명하고 있고, 그래서 물질의 목적으로 예수님의 제자로 들어와 그것을 이룰 수 없게 되자 마지막 기회라도 붙잡으려는 행동을 한 것입니다. 이들은 항상 현실적으로 판단하여 물질의 이득을 추구하느라 힘씁니다. 가룟 유다에 대해 우리가 너무 착하게 좋게 볼 필요가 없어요. 그에 대한 예수님의 평가가 명확하기 때문이죠. 두 마음이 말해요. 그래요. 당신이 그렇게 생각한다면 별 도리가 없겠네요. 그렇지만 당신이 나를 당신의 동행자로 허락한다면 당신은 내가 얼마나 동반자인지 이제 계속 알게 될 것입니다. 크리스찬이 말해요. 당신이 우리와 가려면 당신은 이 시대와 사조를 거스르고 가야만 합니다. 내가 생각하기에 당신은 그러기 어려워요. 그것은 당신의 의견에 어긋나거든요. 또한 당신은 종교가 은신발을 신고 있을 때, 비단 옷을 입고 있을 때와 마찬가지로 누더기 옷을 입는다 해도 반드시 따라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께서 쇠고랑을 차고 계실 때나 박수갈채를 받고 거리를 걸으실 때나 우리는 항상 주의 곁에 있어야 되니까요.
두 마음이 말해요. 강요하지 마세요. 그리고 또 내 믿음이에요. 내 믿음을 주관하지 마세요. 그건 다 내 자유에 맡겨두시고 자, 어서 같이 가십시다. 크리스찬, 내가 제안한 대로 당신이 행하지 않으면 한 발자국도 같이 갈 수 없어요, 우리는. 허영의 시장을 어떻게 어떻게 견디며 나왔는데요, 크리스찬이. 그쵸? 두 마음이 말해요. 나는 내 오래된 원칙들을 절대로 포기할 수 없어요. 그것들은 전혀 해롭지 않고 오히려 유익하기 때문이죠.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않으면 나는 당신이 나를 붙잡기 전처럼 나 혼자 가면 됩니다. 어떤 사람이든 나를 붙잡는다면 나는 그의 길동무가 되어줄 것이고요. 그래서 크리스찬과 소망은 두 마음을 버려두고 그와 어느 정도 떨어져서 앞서 가기 시작합니다. 진리의 길은 세상의 사조와 어울릴 수 있을까요? 말씀대로 따라가는 길이? 그것은 세상이 볼 때 역행하는 것처럼 보이죠. 세상의 사조와 유행을 따라가지 않고 처음 말씀하셨던 말씀대로 그대로 변치 않게 걸어간다는 거 쉽지 않습니다. 자, 그리스도인의 믿음의 진정성은 언제 드러나나요? 고난 가운데 끝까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으로 믿음의 진정성이 드러납니다. 우리가 왜 그 이태석 신부님 또는 교회 오빠 이런 그 다큐멘터리를 보고 뭉클해하고 막 다시금 결단하나요? 고난과 어려움을 예수 그리스도 믿고 예수님 따르기를 결정한 그대로 고난이 와도 역경이 와도 그대로 그 길을 걸어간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 주인공이 이렇게 단호하게 두 마음을 손절한 이유는 뭔가요? 바른 교훈에 서 있지 않고 변화된 삶도 없으며 세상을 추구하는 자와는 결코 같이 가서는 안 된다는 거죠. 만약 그렇다면 그것은 진리를 모호하게 하는 것이고 교회의 거룩성을 훼손하는 것입니다. 자, 정리할까요? 주인공과 소망이 허영의 시장을 지난 순례길에서 만납니다. 소망은 허영의 시장에서 그 믿음을 지키고 흔들리지 않았던 그 순례자들의 모습을 보고 도전을 받고 따라 나오게 됐다는 이야기로 크리스찬과 얘기했죠. 아마 이후에는 더 많은 사람들이 허영의 시장을 벗어나 순례길로 올 것이라고 말해주죠. 크리스찬과 소망이 길에서 만난 사람은 두 마음입니다. 자신의 이름을 감추고 동행만을 요구하죠. 그러나 가족을 물어봤을 땐 세속적인 가족들을 자랑스럽게 소개합니다. 두 가지 원칙이 있는데 세상 풍조를 늘 따르며 영광스러울 때만 신앙생활을 한다.
자, 이 두 가지 원칙 참 답답한 원칙입니다. 그러나 이런 기준이 자신의 현실 파악 능력이고 하나님이 주신 은총이라고 믿고 살고 있어요. 이 사람은. 크리스찬은 그를 간파했고 그와 함께 가기를 분명히 거절합니다. 두 마음은 순례길에서 또 다른 사람을 만나기를 기대하며 따로 걸어가죠. 교훈은요. 나는 어떤 신앙생활의 원칙을 가지고 있나? 혹시 오늘 두 마음의 원칙과 비교했을 때 더 나은가? 두 번째는요. 두 마음과 같은 사람이 나타날 경우에 신앙생활에 나의 삶의 길에 나는 거절하는 편인가? 허용하는 편인가? 연관 본문은요. 열왕기상 18장 21절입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라. 둘 중에 하나 선택해라 라고 하니 백성이 어떻게 했어요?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무슨 말이에요? 여호와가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바알도 버리지 못하는 거예요. 엘리야가 한 말에 백성들은 어떤 반응을 한 건가요? 왜 그랬나요? 함께 나눠보세요. 두 마음 때문에 야고보서 말씀 적었습니다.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질문을 드리자면 그럼 지금 크리스찬과 소망이 만났던 두 마음은 마음을 성결하게 하면 이제 크리스찬과 걸어갈 수 있나요? 한번 생각해 볼 내용이에요. 뭐냐면 새가 내 머리 위로 지나가는 것은 막을 수 있지만 새가 내 머리 위에 집을 짓는 것은 그때는 이미 늦는다는 거예요. 두 마음을 품는 것이 습관이 돼 있다면 한 번에 말씀대로 따랐던 행동으로 그 두 마음을 품는 습성이 바뀌어질까요? 한 번 내 마음을 정결하게 한다고 해서 그 다음부터 두 마음을 품지 않는 새로운 신기술이 내 삶에 적용될까요? 그렇지 않겠죠. 너무 많이 파내야 되는 더러움들이 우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우리가 거절해야 될, 닮지 말아야 될 신앙생활의 모습은 또 어떤 것이 있을까? 두 마음과 같은 것 생각나는 대로 나눠보시고 우리 서로의 천로역정 여정을 위해 기도함으로 마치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 내용들은 많은 것을 설명해요. 그러나 한 가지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것은 뭐냐 하면요. 지금 코로나 기간 동안에 교회 출석하는 부분이 어렵습니다. 특히 비대면의 상황에서 그래요. 그리고 연세 많으신 분들은 20%, 30%, 다시 말하면 50%, 60% 이상이 되기 전까지는 출석이 나와도 되는 한계가 되기 전까지는 나오기 어려워요. 우리는 주일날 얼굴을 보고 대면한다는 이유로 다른 사람들의 신앙생활에 대해 저울질을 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나 모든 사람이 다 끝까지 신앙생활에 타협 없이 걸어갔다라고 인정하기는 어려워요. 우리는 다 같이 만나게 되는 어느 날 서로가 알게 될 것입니다. 누가 골방에서 기도의 현장에서 더 오래 머물렀는지를, 그의 삶의 간증이 얼마나 더 넘치는지를 만나는 날 알게 돼요. 그의 세속적인 언어와 그의 두 마음의 언어들이 드러나게 되면 우리는 그냥 오랜만에 만나 반가우면서 기뻐하면서도 거리를 둘 필요가 있는 거예요. 지금은 우리는 모두 돌이킬 기회가 있습니다. 혹시 오늘 이 천로역정 오늘 25주차의 내용을 읽는 동안, 듣는 동안 내가 혹시 두 마음이 아닌가라고 느껴지신다면 오늘 이 시간 회개하고 세속적인 것과 신앙적인 것이 같이 갈 수 있다고 생각하였던 이 부분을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내려놓으면서 하나님이 제시하시는, 하나님이 이끌어가시는 요즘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민수기 말씀과 같이 어느 편에 서는지 이제 명확하게 갈려지는 것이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의 태도와 하나님을 원망하는 사람의 태도가 완전히 갈라져 있거든요. 우리는 말씀대로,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대로 걸어가는 걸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목장에 속한 동역자들을 위해서 특히 서로의 한 주간을 축복하면서 꼭 기도해 주시고, 기도를 하고 만나는 거하고 기도하지 않고 만나는 거하고 다릅니다. 그리고 다음 주 벌써 8월이에요. 8월 첫째 주 8월 1일 26과의 내용을 가지고 이후에 천로역정의 과정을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까요? 하나님, 오늘도 세상을 바라볼 때 타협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이 정도 하면 괜찮지 않나? 이 정도 걸어가면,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아 주셔서 떨기나무 불꽃 앞에 우리를 다시금 세워놓아 주셔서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완전한 그 거룩하라라는 초청과 부르심에 한 걸음 더 나아가느라 세상이 덜 보이도록, 세상이 뒤로 가도록 온전히 십자가를 향하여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걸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